초보자들을 위한 강좌. 따라서 오늘은 그, 그 아카를 우리는 방법에 대해서 강좌를 해볼 거예요. 근데 이게 엄청 쉬운데 초보자들이 못할 것 때문에 준비한 거예요. 이렇게 먼저 두 개의 통 준비하는데 하나는 뚜껑 없어도 되고 하나는 뚜껑이 꼭 필요합니다. 그리고 음, 천사점토가 필요해요. 근데 아, 다른 아크릴도 생, 필요 없, 생각 더 좋은데 이 천사점토가 우리기에 정말 좋은 조, 좋은 거라 가지고 금방 우려지기 때문이에요. 해주고 통, 이 통을 잠깐만요. 통을 먼저 준비해 줍니다. 이렇게. 그리고 물도 필요합니다. 아시죠? 먼저 이거 많이 필요해요. 많이 필요한 건 아니고 자신이 원하는 만큼 필요해요. 이거는 이거, 이거 초보자들을 위한 거예요. 저는 초보자들을 위한 거의 강좌도 할 거고 주는 거. 왜냐면 제가 그 초보자들은 액괴를 많이 유튜브에서 많이 쳐보기 때문에 이렇게 넣고 나중에는 슈아님이 올리셨는데 그 키, 키네마커 한 방법 올리려는데 슈아님은 먼저 올리셔가지고 못 올리는데 저는 슈아님 출처인 액괴도 올릴 건데 슈아님 거라고 안 봐주기는 고요. 저는 슈아님 팬이에요. 진짜 왕팬이고 얼마 전부터 그렇게 팬을 하긴 했는데요. 진짜 재밌더라고요, 방송이. 슈아님도 방송을 봤으면 좋겠고요. 잠깐만요. 그랬으면 좋겠고 또 이게 처음에는 물 적게 하는데 나중에 물 더 넣어도 상관이 없고요.
이상한 아무런 통 준비해가지고 다 걸러내요. 다. 다 걸러내고 이렇게 하면 완성이긴 한데 난 혹시 나는 더 진하게 하고 싶다라는 분이 혹시 있으시면 아크릴 아니고 뭐 뽕풀로 해도 되고 귀찮으면은 아니면 저기 혼자 물 더 넣고, 저는 이미 버렸잖아요. 그러니까 이미 버린 걸 다시 살릴 수 없으니까. 근데 이게 순서점토를 안 하면 못 올리는 사람들은요, 아크릴로 하면 너무 힘들어하더라고요. 굉장히 오래 걸려요. 이게 우린 녹이는 거라서 우리는 것도 아니고 색깔만 내는 것도 아니잖아요. 그래가지고요. 이렇게 이렇게 그냥 아이클레이를 아이클레이나 탄산음료를 이렇게 꾹 눌러서 녹여주면 되는데, 근데 이거보다 더 쉬운 막 혹시 막 그 액괴 만드는 방법 말고 막 딱불 깨는 방법 이런 거, 형광펜 하는 방법. 근데 형광펜 하는 방법이 제가 출처를 바뀌고 진짜 진짜 바뀌고 싶은데 신고 당하지도 않고 열심히 하려고 제가 카스에서 봤거든요. 카스에서는 출처 밝힐 수 있는데 지금 카스 닉네임 바뀌신 것 같아가지고 누군지 기억이 안 나거든요. 미키마우스 실험실입니까? 근데 그 분이 무관은 아니고 그건 잠수하고 계신 것 같아서, 근데 그분이 유튜브를 할 수도 있잖아요. 그래서 출처는 꼭 밝히려고 하는데 이렇게 꽉꽉 녹여주었죠. 일단 그 이렇게 버리고, 이거 여기 아까 준비했던 통에다가 음, 제가 청소 좀 하고 여기를 잘, 잘못 놔가지고 했어요. 이렇게 하면 알코올 녹인 물이 끝이거든요. 굉장히 쉬워요. 초보자들도 하실 수 있는 강좌였고, 이 다음에는 뭐 형광펜을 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. 아이.